네, 전북 부안군에서 규모 사 점 팔 지진에 이어 규모 삼 점 일의 여진이 발생했습니다. 흔들림을 느꼈다는 신고가 잇따르고 재산 피해도 속출했는데요. 정부는 중대본 비상 일 단계를 가동하고 있습니다. 보도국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. 김예린 기자 전해주시죠.
네, 오늘 오후 한 시 오십오 분쯤 전북 부안군에서 규모 삼 점 일의 여진이 발생했습니다. 앞서 오전 여덟 시 이십육 분 규모 사 점 팔의 지진에 따른 여진 중 현재까지 가장 큰 규모입니다. 오후 두 시를 기준으로 모두 열다섯 차례의 여진이 일어났는데 대부분 규모 이 점 영 미만인 미소 지진이었습니다. 소방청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기준 전국에서 흔들림을 느끼는 유감 신고가 삼백구십 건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. 지진이 발생한 전북이 칠십칠 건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서 충남이 마흔세 건, 충북이 마흔한 건 접수됐는데요. 경기에서도 마흔아홉 건이, 서울은 일곱 건의 신고가 각각 들어왔습니다. 행정안전부에 접수된 시설 피해는 낮 열두 시 기준 서른두 건으로 역시 부안이 가장 많은 서른한 건이었고 익산에서도 한 건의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현재까지 소방 현장 출동은 전북 지역에서 아홉 건이 발생했습니다. 부안군에 들어온 신고는 총 일곱 건으로 주택 유리창과 벽, 화장실 타일이 깨지거나 지하주차장 바닥이 들-, 들떴다는 내용입니다. 주택 단이 기울어졌다는 신고와 창고에 금이 갔다는 신고도 접수됐습니다. 현재까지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오전 여덟 시 삼십오 분 비상 일 단계를 가동하고 지진 위기경보 경계 단계를 발령했습니다. 한덕수 국무총리가 관계부처에 긴급 대응 지시를 내린 가운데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장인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오전 열한 시 반 중대본 회의를 열고 추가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 부처와 지자체가 신속히 대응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한편 산림청은 이번 지진으로 인해 오전 아홉 시부터 전북 지역 산사태 위기경보 수준을 관심에서 경계 단계로 상향 발령했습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